여러분, 브랜드 유통으로 돈을 벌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소싱이죠. 인터넷 클릭 한 방으로 구매하는 온라인 소싱, 영업이라는 허들이 있지만 한 번 달성하면 쭉 이어지는 오프라인 소싱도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릴 이야기는 도매업체를 이용한 소싱 방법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도매업자인 제가 어떤 식으로 도매 상품을 제공하고 있는지, 어떤 브랜드를 다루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브랜드 유통을 하시는 여러분께서 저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지입니다. 현재 제가 거래하고 있는 대표님은 총 삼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쿠팡, 스마트스토어, 지마켓, 옥션 같은 오픈마켓에서 활동하시는 분, 씨제이, 지에스, 현대, 신세계, 롯데 같은 종합몰에서 활동하시는 분, 크림, 솔드아웃, 포이즌 같은 resell 플랫폼에서 활동하시는 분, 그 외에도 라이브커머스, 공동구매 쪽에서 활동하시는 정말 많은 곳에서 대표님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다들 매출도 잘나고 판매도 잘하는 대표님들이 왜 저를 찾아오셨을까요? 바로 소싱에 대한 갈증이 아직도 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소싱과 오프라인 소싱으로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는 걸 느끼는 순간 그 대안으로 저를 찾아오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도매업자를 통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바로 시간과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고 안정성과 스케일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아울렛을 돌 수는 없습니다. 아울렛은 가끔 가면 좋으시고요. 정보를 통해서 매입하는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더 이야기하자면 저희가 드리는 것은 제품만이 아니죠. 도매업자는 수많은 브랜드와 커뮤니케이션 하기 때문에 각 브랜드의 정책과 방향성이 바뀌면 바로 그 정보를 캐치해서 그 정보를 대표님들에게 제공해 드립니다. 다양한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얻으시는 정보도 좋지만 시즌 정보나 메인 상품의 전환 같은 정보를 들으실 수가 있으니 정보의 다양성 측면에서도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브랜드 유통을 하시다 보면 물건의 선점의 개념을 알게 되실 텐데 제품을 선점하여 나만 파는 상품을 찾으신다면 마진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만 해도 되는데 더 많은 브랜드를 만나볼 기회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수요가 있는 브랜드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것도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결국 전문화의 원리입니다. 소매를 담당하시는 분들께서는 판매에 집중하시고 도매업자는 소싱과 유통에 집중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치킨집 사장님이 닭을 키우고 도축하고 튀기고 배달까지 다 한다 생각해 보세요. 효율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바로 도매는 좋은 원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축이고 소매는 맛있게 조리해서 고객한테 전달하는 역할입니다. 제가 거래하는 한 셀러분이 계신데요. 효율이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아울렛 가셔서 사입도 직접 하시고 포장도 직접 하시고 배송도 다 내보내시는 것도 본인이 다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자꾸 재고가 남고 마진은 안 맞고 하셔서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스마트 스토어 초보여서 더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렸던 carryover 상품군으로 세팅하고 판매만 집중하시니 매출이 팍팍 오르더라고요. 지금 작년 시월 달에 정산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올해 사월달 정산금이신데 매출이 확 느셨죠. 삼 개월 만에 빅파워가 되셨는데 상품이 좋으니까 뭘 해도 잘 되더라고요. 저는 이게 바로 도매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도매업자를 이용하면 마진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내가 직접 사입하면 더 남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대표님도 계신데요. 그렇게 반박하시면 당연히 대표님 말이 맞습니다. 저희를 이용하시면 중간 마진이 빠지는 게 당연하거든요. 근데 대표님들이 소싱하는 금액과 저희가 소싱해드린 제품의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아마도 저희 금액이 월등히 저렴할 것으로 판단이 돼요. 저희가 해드리는 건 대표님이 원하는 수량과 가격이겠죠. 그리고 저희가 해드리는 거는 팔리는 상품만을 찾아서 데이터화 시키고 그 상품을 소싱해서 제공하는 것, 그 선을 저희가 명확하게 해드리는 것이 저희 몫이죠. 다음은 저희가 운영하는 브랜드입니다. 국내, 해외 거래처로부터 받은 리스트를 바탕으로 즉시 출고, pre-order 등 다양한 방식으로 브랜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업무방을 통해서 개별로 진행하고 공급계약서를 모두 다 체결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들은 온라인 소싱, 오프라인 소싱, 도매업체를 통한 소싱을 모두 섞어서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한번 모두 다 비교를 해 보셔야 되거든요. 도매처를 단순히 물건을 파는 창구로만 보지 마시고 유통의 파트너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의 도매를 운영하는 저희 GNT International은 지금 철저하게 개별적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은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리스트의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리스트입니다. 공개할 수 없는 브랜드도 있지만 이미 그 브랜드를 선점하고 계신 브랜드 대표님도 계시고 브이아이피 고객들이 먼저 주문한 pre-order 제품들도 많습니다. 그럼 그 상품은 주문할 수 없는 걸까요? 저희가 그 중에 일부를 제공해 드림으로써 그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미팅을 통해서만 드릴 수 없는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폐쇄적으로 운영하는 이유는 본사와의 계약이 주 요인입니다. 오픈 채팅방에도 브랜드 관계자들이 이미 다 들어와 계십니다. 앵코노미님 영상에서 나온 리스트들도 벌써 본사에서 이야기가 나와서 다 지웠습니다. 제가 미팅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은 서로가 신뢰할 수 있냐입니다. 서로가 맞는 방향을 봐야지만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좋은 파트너십을 맺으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도매업자는 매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략까지 같이 짜줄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선 반드시 협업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도매업자이지만 단순히 박스만 나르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셀러분들의 매출을 같이 만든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판매 전략, 가격 정책, 시즌별 아이템까지 같이 고민합니다. 좋은 셀러가 좋은 도매처를 만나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이 열립니다. 특히 지금 같은 브랜드 플랫폼 경쟁이 아주 심한 시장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트렌드에 올라타야 되거든요. 그걸 혼자 하려면 너무 지치고 늦어요. 같이 가야 합니다. 결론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셀러는 팔 줄 알아야 되고 도매는 물건을 줄 줄 알아야 됩니다. 각자의 할 일에 집중해서 같이 가야 합니다. 지금 도매처 없이 혼자 운영하고 계시다면 한 번쯤 좋은 도매 파트너를 만나보세요. 저희가 그 파트너가 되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훨씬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미팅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구글 폼으로도 작성해 주시는 분들은 무료 설명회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도매처와의 가볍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할 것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